수로야, 너도 올라가. 수로, 왜 그러고 있어? 응? 수로야, 가봐. 응, 수로 온다. 아, 발바닥 아파. 가자. 아니야, 걱정. 이쪽 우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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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영. 엄마 찾아줄게요. 골댕이 이리 와. 집이 어디야? 응? 어디서 왔어 너? 응? 왜 산에 있었어? 응? 아가야, 어디 봐봐. 이쁘게 생겼네. 이리 가자. 엄마 찾으러 가자. 엄마 찾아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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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리 오세요. 가자. 저쪽 마을에 가보자. 이쪽으로 오세요. 저기로 가보자. 기다려봐.
득점권 찬스. 롯데는 김태균으로 교체했습니다. 오재일.
왜 그래? 응? 기다리고 있어? 옳지. 기다려.
이리 와봐. 똥을 싸야지, 이 녀석아. 왜 똥을 참어? 응? 앉아봐봐. 앉아봐봐. 옳지. 아유, 말도 잘 듣네. 어? 저기 가보자. 저기서 응아해보자. 가자. 응아로 가자. 여기가 좋겠다. 여기 풀도 있고. 이리 와봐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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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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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냄새도 맡고. 응아해. 응, 응, 먹어 먹어 먹어.